나, 나, 나.
아니, 왜 그래 타이론?
오, Lord, 어디야? Hell nah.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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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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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찾아요? 뭔데 그래?
Any secret place. 아씨, 분명히 nearby에 있다고 뜨는데?
애니 아지트? 애니랑 쫑난 거 아니었어요?
티야, bro. 나도 끝내고 싶지, bro.
아니, 그럼 끝내세요. 왜 맨날 싫다면서 만나요? 오늘 애니 아지트는 왜 또 가는데 그럼? 혹시 타이론도 마음 있는 거 아니에요?
야, 야, 야! You know nothing, 피디.
예.
Check this out. 나 like 후회하게 만들어준대잖아, bro.
아니, 그런 의미로 쓴 거 같진 않은데?
Hey, hey.
예?
Did you forget about this B? 저번엔 그냥 차에 타 있었잖아, right? This is one crazy B, you know? 무슨 짓을 할지 모른다고, bro.
아니, 그럼 무슨 방도를 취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매번 이렇게 끌려다닐 거야?
Tonight, me and her, only one of us dance. Alright? Let's roll. 내가 오늘
여기에요?
Hey, Annie, I'm here. Let's get this over with. Once and for all.
떠나!
Hey, Annie.
얼른 들어와.
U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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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e need to talk, bro.
알겠어, 일단 들어와.
아니야, 얘기를 좀 하자니까.
들어와서 얘기해, 들어와서.
역시 Crazy B랑은 말이 안 통해.
짜잔!
So long, you crazy B. What, what the? What? What? Huh? 뭘? 뭐야? Hell, hell, hell. What? 피에스 파이브, bro? Holy mother Jesus Christ. 여기 뭐야, 애니?
내가 안 오면 후회할 거라고 했지?
Hey, 그냥 여기 눌러 앉자.
<laughs> 진짜 지리긴 하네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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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디. 너도 빨리 들어와, 협곡으로. Let's go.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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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나도 할래.
Jesus Christ. 애니, 너 League of Legends 할 줄 알아?
조금?
나 얘랑 marry 할래.
<laughs> 언제는 둘 중에 한 명은 죽는 거라면서요.
애니, 너도 들어와. 오늘 협곡 그냥 찢어보자. The spouse.
어, 일어나, 어떡해. 얘네가 나 막 때려.
Hey, 애니, 스킬을 써, 스킬을.
어떡해, 어떡해.
E 눌러, E, E, E.
이?
아니, 그건 W고, 애니.
아, 죽었다.
Don't you know how to play? 아니, 할 줄 안다고 하지 않았어, bro?
그 오빠들이 한 판만 해주면 백화점 데려가 준다 해서 몇 번?
Huh? Hey, 애니, 애니, 포탑한테 왜 들어가, bro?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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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
아, 죽었다.
하, 욕 먹어야 되는데 지금.
아, 짜증나.
애니, 괜찮아. Calm down.
우리 다른 게임 하자.
일단 이거 하고 있는 게임 나가면 페널티 받으니까 일단 이거 마무리. 에?
재미없어. 일어나, 이거 아이템 뭐 사?
저 밑에 노란 색깔 그거.
이거?
아니, 그거 말고 노란 색깔 yellow.
이거?
아니, 그거 말고 노란 색깔 여기 있잖아, right?
일어나, 이거 맞아?
God damn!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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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건 red잖아, 애니. Yellow라고, yellow. 레몬 색깔, 바나나 색깔. Are you blind?
좀 알려줄 수도 있지, 말을 왜 그렇게 해? 나 안 해.
그럼 하지 마이씨. 왜? 게임 개판 쳐놓고 어디서 성질이야? You're too dumb to play games anyway. Hey, 피디. 그냥 탈출하자, bro. 어차피 이번 판 망했어. 어? What the f... 왜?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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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아니, 고장난 것 같은데요? 꽤 비싼 모니터 같은데 큰일 났네.
아까 내가 좀 turn up 돼서 mistake 한 것 같은데 I'm sorry, Annie.
똑바로 얘기해.
아까는 제가 흥분해서 소리 질렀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모니터가 고장이 난 것 같은데 제가
쫄기는. 기다려봐. 됐다?
하?
해결했다고. 문제 없어.
그럼 안 물어줘도 되는 그래?
괜찮아. 알아서 했어.
Thank you, Annie.
그럼 우리 뭐 할까? 다른 게임 하러 갈까?
응?
여기 할 거 많아.
Hey, hey, 애니 빼자.
<laughs> 애니 아지트인데 애니를 어떻게 빼요?
아니, 너무 못하잖아, right?
일어나, 플스 할까? 플레이스테이션? 미국에서는 온라인 게임보다 비디오 게임 많이 하잖아.
Well, 난 별로. It's not my thing.
어, 그래?
How about hide and seek, huh?
하이데 뭐?
Hide and seek. 그 한국말로 뭐, 뭐였지?
그 숨바꼭질.
아하, that's right. 숨바꼭질.
헐, 숨바꼭질? 완전 오랜만이네. 쳐보자. 재밌겠다.
I'll be the tagger first. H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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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de.
빨리 숨으세요.
One, two, three, four, five, Seven, eight, nine, ten, eleven, fifteen, sixteen, seventeen, eight. 헤헤, 갔어?
예?
Let the party begin! 제대로 즐겨보자고? 헤헤, 얼른 콘솔 잡아, bro. 야, 별 다섯 개 꽉 채운 팀 고르는 거 봐라. 그런다고 이기겠냐?
아, 빨리 팀이나 고르세요, 빨리.
아, 뭐 진짜 제대로 해, 아니면 뭐 그냥.
아, 제대로 해, 제대로 해.
아, 진짜 제대로 해? 아, 아 바르셀로나 꺼내?
아, 제대로 하라고. 아, 꺼내. 아, 바르샤 꺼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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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꺼내라고.
너는 딱 이 팀이야. 넌 이 정도로 그냥 이렇게 beat you. 그냥 너 찌바를 수 있어.
아니, 나중에 딴소리해서 꼭지 돌게 하지 말고 그냥 꺼내.
나, 나, 나.
아니, 꺼내라고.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아, 꺼내, 꺼내.
안 해, 안 해.
꺼내.
안 해, 안 해. 그냥 나 이걸로 그냥 죽, 너 죽일게, 그냥.
아, 나중에 딴 말 하지 마, 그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딴 말 하지 마. 딴 말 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아,
딴 말 하지 마.
알았다.
아, 저기요. 저기요, 뭘 봐줘요?
어우, 어우, 졸려.
저기요, 뭘 봐주냐고.
어우, 졸려.
아니, 또 시작이다.
아, 깜빡 졸았어.
아, 또 시작이야.
아, 어제 잠을 못 자가지고.
아니, 이기고 입을 나불대라고.
어우, 졸려.
이기고, 이걸 이기고 나불대라고, 이기고, 이씨.
어, 진짜 제대로 해?
<laughs> 아까 제대로 한다 했잖아요.
아, 나 졸았다니까.
아니, 아니, 제대로 해, 그럼.
바로 자꾸 해?
꺼내, 이씨, 꺼내라고.
아, 나 진짜 제대로 한다.
제발 제대로 해줘.
아, 근데 너, 너도 제대로 해봐.
제, 제발 제대로 해줘.
그러니까 너도 제대로 해봐.
아, 제발 제대로 해줘.
가져와, 이씨.
Verratti.
축구 선수지 마술사가 아니야.
아, 근데 이 선글라스 때문에 진짜 안 보인다.
Pass that that's promising. Mbappe. Mbappe. Now P S G moving the ball forward. What can they do from here? Can he find the net?
스루패스 딱 찔러줘, 이렇게.
And he's in.
가, 가, 가. 바로 슈팅 이렇게. Hell yeah. This time double, double low, huh?
넘겨.
Hey, hey, hey.
넘기라고.
Hell yeah. Time double, double low here. 바르샤가 나고 내가 바르샤야. 아? Hell no, hell no, hell no, hell no.
뭐해?
어?
플스 싫어한다며.
아, 아, 지, 지금 끌게. 아, 아. 어? 이게 왜 이래? 어, 아니, 왜 이거 내가 고칠 수 있어. 잠깐만. 선이 잘못 꼽힌 것 같은데. What the f...
와, 이거 티비 고장났네.
또 고장났어?
와, 이거 티비 얼마 하려나?
애니, 이거 가끔 시간 지나면 괜찮아질 때 있어. 그동안 이제 우리 애니 좋아하는 게임 하자.
진짜?
아, sure. 아, 진짜.
좋아. 내가 좋아하는 거 무조건 하는 거다.
I swear to God. 진짜로. 그래도 안 고쳐지면 그때는 내가 진짜.
해결했어.
What?
문제 없다고. 괜찮아.
아니, 아까부터 뭐가 괜찮다는 거야? 그럼 나 money 안 줘도 돼?
어, 괜찮아. 내가 좋아하는 게임 하기로 한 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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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 그럼 이번엔 진짜 애니가 좋아하는 거 같이 하자. Let's go!
이거 봐봐, 일어나. 짱 귀엽지?
Oh, so cute.
이거 이렇게 막 집도 짓고 할 수 있다?
어, 아, 집, 집 귀엽네. 어허.
자, 일어나 너도 해봐.
왜? 이게 뭐야? 이거 왜 이래?
아니, 진짜 손에 저주 걸리신 거 아니에요?
또 고장났어?
아니, 그게 아니라 what? 아니, 아니, 진짜 뭐지? 아니, 나 one minute도 안 갖고 있었어, bro.
아, 잠깐만 기다려봐.
왜? Really? For sure?
이거 봐.
앞으로는 그냥 기계를 만지지 마세요.
음, 뭐 해야 되지 그럼?
Annie, do you know how to play poker? 포커 칠 줄 알아?
포커? 그게 뭐야?
Card game. Have you never heard of it? 들어본 적도 없어?
어, 나 잘 모르는데.
칩당 one dollar 어때?
에? 돈까지 걸어? 나 처음 하는데?
아, 그냥 뭐 몰입감 위해서. 그리고 포커는 luck으로 하는 거라 뭐 실력 이런 거 필요 없어.
아, 진짜?
You know, beginner's luck. 원래 처음 치는 사람이 제일 잘해.
음, 그래, 해보자 그럼.
Right, let's do it. Tyrone is a full house, B. <laughs> Hey, 넌 뭐야?
저 one pair.
One pair?
네.
<laughs> 애니, 애니는 뭐야? 내가 rank는 내가 봐줄게.
나 이거 똑같은 숫자 네 장 있는데 좋은 건가? 빙고!
어?
어, 애니님 four card네요. 애니님이 이겼어요.
진짜요?
애니, 내가 beginner's luck 있다고 내가 말했잖아.
응, 진짜네.
자, 이제 진짜 제대로 한번 해보자. Alright?
오케이.
You good? You ready?
<laughs> 좋아요.
Two pair. Six two pair, huh?
난 이거.
어, 애니님도 two pair인데 타이론 거보다 높네.
Straight.
응? 또 빙고. 이번엔 무늬가 똑같다.
Flush네.
Ace top.
이게 one pair.
칠 one pair.
구 one pair.
에이, 너 진짜 처음 치는 거 맞아? You sure?
나 진짜 처음 맞는데?
It's cold out here. Ooh. Chest에 비수가. Ouch. But don't worry. Hands are faster than eyes. 애니한테 bottom에서 한 장. 피디도 bottom에서 한 장. 난 top에서 한 장. Cause I'm a top G, 어. 애니한테는 again, bottom에서 한 장. 이제 피디에게 the last one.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뭐야?
배하고 피디패를 밑에서 뺐지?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냐?
증거 있어?
증거? 증거 있지. 넌 나한테 킹 두 장을 줬을 것이오. 그리고 피디한테 주려는 이거. 이거 이거 에이스 아니야? 자, 모두들 보시오.
누구한테 <laughs> 말씀하시는 거예요?
에이스 두 장으로 이 게임 끝내려는 거 아니야?
시나리오 쓰고 있네. B.
진짜 에이스예요? 제가 한번 확...
배 건들지 마! 손모가지 날라가 본 게. 해머 갖고 와.
잠깐, 그렇게 피를 봐야겠어? 이 패가 에이스가 아니라는 것을 내 칩 모두랑 손모가지를 건다. 넌 먹을래. 쫄리면 돼지시던지.
이씨, 어디서 약을 팔아? 오냐, 내 침 모두하고 내 손모가지 건다. 둘 다 묶어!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따라라, 따라라, 따 쿵짝짝, 쿵짝짝, 쿵짝짝짝, 따라리리라라.
칠이네?
B.